참 이 좋은 작품에 또 좋은 글에 또 좋은 음악에 또 좋은 사람들과 함께 참 이 작품을 하면서 많은 인생에 대해서 또 많은 걸 또 생각하게 되고 또 제 삶도 돌아보게 되고 참 좋았던 기억으로 남을 공연인 것 같고요. 그리고 또 사실은 제가 사실 조금 이제 피부 톤이 조금 어둡기도 하고 이제 모든 옷 색깔들이 잘 어울리는 스타일은 아닌데 처음에는 약간 형광색 고대였다가 이 녹색도 한번 입어보고 싶다, 어울리는 걸 찾아서. 근데 두 개 다 사실 저한테 맞는 색깔은 아니었어요. 그래서 뭐가 더 좋을까 막 생각을 했는데 고민을 하다가 어느 날은 이 고대라는 인물이 그냥 미호에게 그냥 왜 남 그 신경 쓰지 말고 그냥 너 자신을 사랑하고 그렇게 말을 하는 인물이잖아요. 그래서 저도 뭐 이게 어울릴까 저게 어울릴까 고민하지 않고 그냥 뭐 이렇게 이 옷을 입고 그냥 이 모습대로 말을 해주는 게 참 좋겠다 싶어서 그렇게 했는데 스스로 너무 좋았어요. 잘 어울리지 않아요? 네. 감사합니다. 그래서 <laughs> 많은 걸 배우고 또 느끼고 가는 좋은 공연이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정말 이 무대에 설 수 있게 만들어주신 모든 분들과 또 관객 여러분들께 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, 여러분.
안녕하세요. 차미의 박세희.